이 아름다운 초상화의 주인공 앙리에타 마리아는 루브르궁에서 부르봉 왕가의 공주로 태어났는데 15살의 나이에 찰스 1세와 결혼하며 영국 왕실로 시집을 오게 됩니다. 문제는 그녀가 영어를 전혀 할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당시 신교 중심의 영국 사회에서 독실한 카톨릭 신자였던 그녀는 왕실에 잘 동화되지 못했고 국민들에게도 그다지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그런 외로운 환경 속에서 예술에 대한 관심과 가톨릭 신앙을 공유할 수 있었던 궁정 화가 안토니 반 다이크와 10살의 나이 차이에도 가까운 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반 다이크가 그린 초상화 속 앙리에타의 얼굴은 매우 편안해 보입니다. 친밀함을 느끼는 사람, 신뢰하는 사람을 대할 때만 나오는 표정이지요. 실제로 앙리에타는 부정교합이 있었고 그리 예쁜 얼굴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반다이크는 그녀를 아주 아름답게 그려냈습니다. 하얀 피부, 반짝이는 눈, 섬세한 손길, 앙리에타 마리아의 연약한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표현했습니다.